어쩌면 세인트릴리 쿠키가 시들어 죽을 수도 있겠는데?
면발이 억수로 부드럽네. 국물도 얼큰하네.
자자, 싸소리 이야기는 잠깐 뒤로 하고 다카 어르신 옷 뽑아봅시다. 그래도 옷 선물은 해줘야죠. 결혼도 하셨는데.
놀고 싶다면 어디 놀아주지. 역시 내 총이라니까!
좋아, 아주 좋아.
바로 선물하러 갑니다. 어르신, 결혼 축하 선물 사왔어요. 어르신.
죄송합니다.
쿠키런 킹덤.